클럽은 언제 어떻게 던지는 것이 맞는 건가요? 제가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자, 클럽을 던진다는 것은 클럽이 릴리즈 되는 시점을 이야기합니다. 릴리즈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잡고 있는 것을 놓아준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클럽이 릴리즈 되는 것, 클럽이 던져지는 시점은 골퍼들마다, 사람마다 결국엔 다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더스틴 존슨이나 카메론 챔프 같은 골반이 굉장히 유연하고 회전이 많이 되는 이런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클럽이 릴리즈 되는 시점이 굉장히 늦어지게 되고요. 또 우리 아마추어 골퍼들 골반의 유연성이 떨어지고 임팩트하는 순간 배꼽이 거의 공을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클럽에 던져지는 시점은 굉장히 빠른 시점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만약 우리 골퍼분이 슬라이스가 심하게 발생하고 있다면 유연성을 떠나서 당연히 클럽이 릴리즈 되는 시점은 늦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슬라이스가 나기 때문에 손목을 억지로 이렇게 돌려서 릴리즈 되는 시점을 빠르게 만들어주는 게 해답일까요? 자, 제 지난 영상들을 많이 봐오셨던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정확한 방법은 아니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면, 자, 우리가 스윙을 할 때는 하체가 지면을 누르고 차면서 골반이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골반이 올라갔을 때는 해부학적으로 골반이 기울어지면서 우리 몸은 회전할 수 없는 상태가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지난 영상들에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골반이 올라가면서 기울어지게 되고 그때 자연스럽게 클럽은 이렇게 던져지는 시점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테니스채를 가져온 것처럼 테니스 선수들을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선수들이 스매싱을 날릴 때 몸이 회전을 하고 회전이 멈추면서 팔이 휙 마치 던져지듯이, 팔이 나가 떨어지듯이 휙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지금 심하게 발생하고 있다면 우리가 억지로 손목을 이렇게 넘겨서 릴리즈 시점을 만들어 주는 것보다도 우선 하체가 회전을 잘 하면서 골반이 확실하게 기울어지고 있는지 그걸 먼저 체크해 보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풀어질 수 있게끔 연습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정확한 순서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클럽을 잘 던져야 됩니다, 이런 표현을 잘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정확하게는 클럽은 던져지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는 거고요. 스윙 역학적인 관점에서는 클럽은 잘 당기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클럽은 어떻게 당겨져야 되는지 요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볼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 질문에 충분히 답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